광명시가 탄소 중립 도시를 실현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신재생에너지 보급사업을 추가 지원합니다. 신재생에너지 보급사업은 자가소비를 목적으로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설치하면 소비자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설치비 일부를 정부와 지자체가 정액 지원하는데요. 주택지원사업은 단독 공동주택, 건물지원사업은 주택 등을 제외한 모든 건물과 시설물이 대상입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하면 온실가스 배출 감소뿐만 아니라 주택용 삼 킬로와트 태양광 설치 기준으로 월 약 육만 사천구백 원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선정한 시공업체를 선택해 계약한 후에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국비보조금을 신청해야 하고요. 지방비는 국비사업 승인 순으로 지원 대상자가 결정되며 시는 예산 범위 안에서 설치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보급사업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홈페이지 사업 공고란 또는 광명시청 홈페이지 공고란을 참고하거나 탄소중립과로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 클릭이었습니다. 좋아요 광클해주세요.